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제 장마도 끝나고 당분간 좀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예쁜 아이들 소개해 보겠습니다. 젤리카시오피아입니다. 이 아이는 묵은둥이 아이고요. 지금 포스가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라인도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입장 포스가 정말 이렇게 멋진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를 재어 보겠습니다. 크기는 약 11 내지 12cm 정도 됩니다. 15,000원입니다. 제이드 스타금입니다. 이 아이는 잎장에는 돌기가 있고 많이 달구어진 그런 아이입니다. 전체 모습이 너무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이렇게 크기는 약 10 내지 11cm 정도 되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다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10,000원입니다. 마리아 금입니다. 잎장에는 모두 금빛이 복륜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 있어요. 사이즈도 11cm 정도 되는 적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모두 색감이 지금도 너무 이렇게 너무 예쁘죠. 10,000원입니다. 말간입니다. 말간은 지금 연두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자구가 밑에서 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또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말간은 자구를 이렇게 굉장히 잘 달아주는 이런 아이입니다. 모두 다 이렇게 자구를 많이 품고 있어요. 10,000원입니다. 카임은 철화입니다. 밑에 목대는 이렇게 원판으로 살짝 있고요. 위에는 색감이 이 아이는 굉장히 예쁩니다. 금빛이 나면서 또 이렇게 붉은빛이 나면서 지금 여름인데도 색감이 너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매직 크라운입니다. 이 아이처럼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하이트 미니마입니다. 포트에 한가득 베개에 이런 식으로 두수를 달고 있습니다. 포트는 14cm 포트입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12,000원입니다. 푸시케입니다. 푸시케는 검정빛으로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이 포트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밑에는 자구가 이렇게 쏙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가 이 아이는 참 좋습니다. 12 내지 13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적은 것 같습니다. 12,000원입니다. 로망입니다. 로망은 붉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많은 두수가 이렇게 담겨 있고요. 색감도 지금 물이 조금 더 이렇게 빠지지를 않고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어큐핑크입니다. 어큐핑크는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핑크빛도 나고 또 보라빛도 살짝 나고 그렇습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이런 모습으로, 이런 모습이 한 포트 모습입니다. 12,000원입니다. 파이버스타입니다. 밝은 연두빛을 내면서 화분에 이렇게 한가득 담겨 있어요. 12cm 정도 됩니다. 전체 크기가 그 정도 되면서 이렇게 많은 두수를 이런 식으로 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12,000원입니다. 시크릿입니다. 시크릿은 잎장에 털이 살짝 보송보송하게 나와 있고요. 잎장은 통통하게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도 모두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기니즉성입니다. 주황색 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한 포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지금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황비홍입니다. 여러 두수들이 군생을 이루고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포트는 13.5cm 포트입니다. 이렇게 많은 두수들이 한 포트에 이런 식으로 담겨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키스키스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모두 쌍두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고요. 이렇게 10,000원입니다. 팬덤 골드입니다. 이 아이처럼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도 중간에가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어 있고요. 화분은 9.5cm 포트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8,000원입니다. 몽블랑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굉장히 인기가 좋았었는데 지금 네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색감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요. 잎장도 통통하게 많이 달구진 이런 아이입니다. 지금 네 포트가 이런 모습으로 남아 있어요. 20,000원입니다. 핑크 브라보입니다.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마디바입니다. 마디바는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한 포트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5,000원입니다. 토스카나입니다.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주황색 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6,000원입니다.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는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모습은 이런 아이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15,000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신디 이 아이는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지금 보라빛이 살짝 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를 대충 하나만 재어 볼게요. 약 13cm 정도는 나옵니다. 12,000원입니다. 흑장미. 흑장미는 중간에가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도 이 아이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약 11cm 정도는 충분히 나옵니다. 8,000원입니다. 백야입니다. 백야는 지금 색감이 너무 이렇게 예쁜 것 같아요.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이 아주 예쁘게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10,000원입니다. 흑기사입니다. 흑기사는 지금 까맣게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색감이 지금도 너무 이렇게 예쁘죠. 물이 하나도 빠지지를 않은 것처럼 예쁜 색감을 내고 이런 모습입니다. 7.5cm 펄분에 이 정도 크기로 담겨 있어요. 8,000원입니다. 아이스퀸입니다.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아이는 여기 화분에서 굉장히 많이 달구진 그런 아이입니다. 잎장 밑에 보시면은 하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레드 한타지아입니다. 잎장 뒤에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쁜 아이죠. 지금 이렇게 사두군생 하나 있고 삼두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지금 두 포트가 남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작은 편은 아니고 사이즈가 약 15cm 정도 됩니다. 20,000원입니다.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는 한 포트가 굉장히 이렇게 풍성하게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한 포트에 두수들이 굉장히 이렇게 풍성하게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12,000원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이 아이는 물이 들면은 굉장히 예쁘답니다. 지금은 물이 다 빠지는 계절이지만은 그래도 지금 색감이 아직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000원입니다. 루비도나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잎장이 통통한 이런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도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레인드랍입니다. 레인드랍은 잎장에 돌기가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모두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 있습니다. 밑에 목대는 살짝 나오겠고요. 모두 3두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12,000원입니다.
아모르파티 잎장에는 이렇게 피멍이 들듯이 이렇게 무늬가 있는 이런 아이고요. 3두 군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4두 군생이고 또 이렇게 3두 군생이고 만원입니다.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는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큼직하게 이런 모습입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힐링입니다. 힐링은 한 포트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9cm 포트에 이 정도 크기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이 많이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찐 것 같습니다. 얼굴이 좀 작은 이런 모습도 있고요. 6,000원입니다. 샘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잎장 뒤에는 지금도 이렇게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모두 큰 얼굴 밑에 작은 얼굴들과 함께 군생을 이루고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8,000원입니다. 뱀바디스입니다. 이 아이도 물이 들면은 굉장히 예쁜 아이죠. 지금 물은 다 빠지고 없지만은 굉장히 이렇게 풍성하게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만원입니다. 로우금입니다. 로우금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도 색감이 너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7,000원입니다. 블랙 위치입니다. 전체적으로 까맣게 물이 드는 아이죠. 지금 잎장 뒤에는 이렇게 검정빛이 나고 있고요. 중간에도 약간 검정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현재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8,000원입니다. 핑크레이디. 잎장은 이렇게 한엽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보라빛이 살짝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요. 7,000원입니다. 골든시스입니다. 빨간 라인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정도 답으로 들어 있어요. 8,000원입니다. 벤트라 잼입니다.
벤트라잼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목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골든글로우입니다. 골든글로우는 주황색 빛으로 물이 드는 예쁜 아이입니다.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2도로 큼직하게 2도로 담겨 있는 것도 있고요. 또 3도로 된 이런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 8,000원입니다. 할로윈 철화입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고요. 목대는 이렇게 원판으로 되어 있고 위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10,000원입니다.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가 포트에 지금 한가득 되게 아주 풍성하게 이런 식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다 포트마다 넘치도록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10,000원입니다. 집시입니다. 집시는 자주빛이 살짝 나고 있고요. 밑에 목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8,000원입니다. 당선입니다. 당선은 노란 예쁜 꽃을 피우는 그런 아이입니다. 지금 밥은 이 정도로 들어있고요. 화분은 12.5cm 화분에 이런 모습으로 이 정도 밥으로 담겨 있어요. 10,000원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